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송윤주 플래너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새로 오픈한 고급주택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의 분양가는 28억 원이고 대지는 도로 49평을 포함한 287평이고요. 주차장을 포함한 건축 연면적은 123평입니다. 지층과 1층, 2층 실사용 평수가 무려 101평이나 됩니다. 제반사항은 도시가스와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을 사용합니다. 야외 수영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15분 거리에 분당 인프라를 누리실 수가 있고요. 초등학교 도보 10분 거리에 있고 중학교는 차량 5분 거리에, 고등학교는 분당권으로 배정되어 차량 8분이면 통학이 가능합니다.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는 경부고속도로 판교 IC로 8km 정도의 진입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집 어떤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보실 주택 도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로는 8m로요. 넉넉하게 차량 교행이 가능하시고요. 주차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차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층고가 3m 15cm 정도 되는데요. 높은 층고에 차량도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장은요, 이렇게 벙커형으로 차량 4대 주차하실 수 있게 나와 있고요. 바닥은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수도와 또 방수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주차장에서 바로 멀티룸으로 갈 수 있는 전실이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의 마당부터 안내해 드릴 거라서 다시 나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1층 대문 앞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게 대문이에요. 그리고 이 옆에는 무인 택배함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여기 지상 주차 차량 2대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손님분들 오셨을 때 이곳에 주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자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 있는 수영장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이 집의 힐링 스파 야외 수영장으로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일단 사이즈도 엄청 넓고요. 또 깊이도 굉장히 깊어요. 여기서 여름에 지인분들이랑 풀파티 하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담장이 높게 되어 있어요. 바닥은 전부 다 합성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제 뜨거운 여름에는 여기 지인분들 모셔놓고 파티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수영장을 살펴봤고요. 저는 앞쪽에 있는 마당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건물 앞쪽 마당으로 왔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요, 굉장히 비싸 보이는 소나무와 멋진 조경수들이 잘 식재되어 있어요. 현관에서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는 디딤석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일부는 이 고급스러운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중정이거든요. 지금 파이어피트로 이용하실 수 있게 여기서 불멍 때리시거나 가족분들과 추운 겨울에 고구마나 떡 구워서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는 합성 데크로 마련된 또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 면적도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야외에 가구들 놓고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쪽 공간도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네, 여기가 이제 건물 측면에 있는 테라스인데요. 여기는 옆집과의 시선을 차단하기 위해서 전부 다 조경수를 빼곡하게 식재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쪽 안으로 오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수영장에서 이쪽으로 나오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지하에서도 바로 이 계단을 통해서 마당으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집은 건물을 중심으로 뺑 둘러서 모든 공간이 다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1층에 있는 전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전실인데요. 전실부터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일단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벽면과 천장은 친환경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이렇게 7칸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웬만한 수납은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도어가 하나 달려 있는데 여기는 보시면요, 고가의 독일 제품의 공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도어로 되어 있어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안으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외출 전후로 손 씻으실 수 있게 이렇게 건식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1층을 안내해 드리기 전에 아까 전에 이제 못 보여드린 지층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네, 여기가 지층인데요. 이 공간은 멀티룸 공간으로 다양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지층에 이제 거실처럼 사용하셔도 되고요. 홈짐으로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이 안쪽에 별도의 샤워 시설과 사우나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와, 이 사우나 시설은 편백나무 향이 굉장히 좋게 잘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사우나 시설 이용하시고 샤워하실 수 있게 이렇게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사우나 시설까지 다 알아봤고 바로 옆에 있는 곳은 게스트 화장실이거든요. 용변 보실 수 있는 변기와 그리고 세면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조명이 들어간 이제 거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요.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가 왜 달렸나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한 별도의 수납 창고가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지층에 마련된 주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주방도 정말 멋진 것 같아요. 가구 전부 색감이 이제 어두운 톤으로 이제 심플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시스템 망장이 들어가 있고요. 이 가운데 쪽에 홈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광파 오븐 렌즈, 또 아래쪽에는 와인셀러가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는 여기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앞쪽에 아일랜드를 살펴보면요. 사각 싱크볼과 수전이 나 있고요. 3구짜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엘리카 제품인데요. 탄소 필터로 되는 흡입되는 후드라서 위에 보시면은 관이 따로 별도로 없습니다. 여기서는 뭐 지인분들과 파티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은 게 이 앞쪽에 엄청 넓은 사이즈의 sunken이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나가볼게요. 네, 지층에 있는 sunken 공간으로 나와봤습니다. 홈파티를 즐기시기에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바닥도 전부 다 고급스러운 외부형 타일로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이 지층에서 1층 마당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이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sunken 공간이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또 안에 실내에 공조기가 있어서 그런지요. 여기는 지하인데도 전혀 지하 느낌이 안 나고 정말 뽀송뽀송합니다. 남은 실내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아까 전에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지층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안 보이셔서 궁금하셨을 거예요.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지하 주차장입니다. 이 문을 통해서요, 이 전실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여기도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6칸이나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제 벤치도 짜여져 있어서요. 신발 신고 벗고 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 좌측에 방이 하나가 있거든요. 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지층의 방이에요. 여기 사이즈도 굉장히 괜찮아요. 침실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고요. 여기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이라면 저라면 여기 지층 혼자 다 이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 방에서도 아까 sunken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큰 전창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실링 팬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요, 안에 별도의 이렇게 책상과 또 붙박이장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완벽하게 욕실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에요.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별도의 샤워 공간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계단실 통해서 이제 1층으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아까 제가 빼먹고 말씀 못 드렸는데 주방 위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1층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1층의 구성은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과 공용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볼게요. 네, 여기가 거실인데요. 일단 거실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나왔어요. 바닥은 광폭 사이즈의 원목마루를 사용했고요. 벽면과 천장은 도장 마감을 했습니다. 위쪽에 마그네틱 레일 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리석 느낌이 나는 세라믹을 사용해서 포인트를 주셨고요. 반대쪽에 소파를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소파에서 이 TV가 굉장히 작게 느껴져요. 그리고 창호는 여기는 중정을 볼 수 있는 픽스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메인 창은 남향으로 되어 있는데 LX 지인의 로이 3중 유리가 들어간 시스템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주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아일랜드를 살펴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 상판, 측판, 앞판 모두 다 엔지니어 스톤을 사용했습니다. 레지녹스 제품의 사각 싱크 볼과 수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끝쪽으로는 밀레 제품의 후드 일체형 4구짜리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밀레 제품의 식기세척기, 이것도 전부 다 건식 무늬목이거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터치식의 최신형 냉장고 세트, 그리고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 렌즈, 키 큰 장에는 시스템 망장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을 살펴봤고요. 바로 옆에 있는 보조 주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인데요. 2구짜리 가스 쿡탑 마련이 되어 있고요. 미니 싱크볼, 환기창이 잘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을 이렇게 가구로 깔끔하게 매립해 주셨어요. 이 뒤쪽 아까 말씀드렸던 측면 쪽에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와, 여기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많거든요. 웬만한 생필품은 다 들어갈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다용도실 살펴봤고 바로 앞쪽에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다이닝 공간이에요. 식탁 사이즈는 8인용 식탁을 놓았는데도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자, 위쪽에도 에어컨이 친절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1층에 공용 욕실이 있거든요. 공용 욕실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바로 옆에 전창이 나 있어요. 여기는 이제 설계 의도가 수영장 이용하시고 이 창을 통해서 곧바로 샤워하실 수 있게 이렇게 공용 욕실을 만드신 것 같거든요. 자, 여기 공용 욕실 보여드리면 안에 기본적으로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카운터식 세면대, 수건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샤워부스 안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저는 이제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2층의 구성은 방 3개와 세탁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방 3개 모두 전용 욕실이 딸려 있고요. 자, 제가 첫 번째 마스터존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마스터존 침실인데요. 침실 공간 사이즈 넓게 잘 나왔습니다. 한쪽에는 침대 월도 제작이 되어 있어서요. 여기에다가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놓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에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을 파서 층고를 더 높였고요. 가운데 실링 팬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멋진 전망을 보실 수 있게 코너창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침실 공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드레스룸과 욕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드레스룸인데요. 특이하게도 이렇게 카운터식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은 조금 적을 수 있지만 대신에 여기는 욕실을 정말 예쁘게 잘 꾸몄습니다. 이쪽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 오픈장으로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끝쪽으로는 스타일러 LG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아크릴로 된 예쁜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별도의 샤워 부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수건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여기가 이렇게 첫 번째 마스터 존 공간이었고요. 여기 터닝 도어가 있는데요. 여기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여기가 안방 전용 테라스 공간입니다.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수도랑 전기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여기는 뭐 한 번씩 바람 쐬는 공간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겠지만 예쁜 가구들 놓으시고 카페테리아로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마스터 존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이렇게 첫 번째 마스터 존을 모두 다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마스터 존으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원래 동선상 여기 서브 룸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두 마스터 룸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두 번째 마스터 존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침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두 번째 마스터 존 침실 공간입니다. 여기 지금 채광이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대형 침대 하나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코너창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위쪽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두 번째 마스터 존에도요. 첫 번째에서 조금 아쉬웠던 수납 공간을 여기에서 조금 해소가 될 것 같아요. 와, 드레스룸이 붙박이장이 무려 8칸 짜여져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화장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욕실인데요. 별도의 조정 욕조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카운터식 세면대, 여기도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거울장으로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마스터 존까지 살펴봤고요. 여기는 이제 복도인데 이렇게 별도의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세탁실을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세탁실인데요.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는 싱크볼, 그리고 여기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끝쪽에는 보일러를 가구로 깔끔하게 매립해 놨어요. 이렇게 세탁실을 살펴봤고 2층의 마지막 공간이에요. 서브룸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서브룸인데요. 자녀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쪽에 붙박이장이 4칸이나 잘 짜여져 있고요. 위쪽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도 전용 욕실이 있거든요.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변기랑 카운터식 세면대, 그리고 선반, 거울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안쪽에 샤워 부스도 굉장히 깊게 잘 나와 있거든요. 뒤쪽에 환기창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마다 욕실이 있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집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현재 이 현장은 40세대로 구성이 될 예정인데 5세대가 지금 지어져 있어요. 빠르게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5곳 모두 비교해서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